그땐 무언가에 홀렸었나 봅니다. 차 타고 다섯 시간이나 걸려 부동산에 도착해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계약을 하곤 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왜 이런 선택을 했었는지 내 피 같은 돈이 너무 아깝습니다. 차라리 그 돈으로 여행이나 가서 온 가족이 오성급 호텔에 비싼 음식이나 먹을걸. 두 번 다시 이런 짓은 하지 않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엔지니어입니다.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엄청나게 후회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것 때문인데요. 바로 수도권도 광역시도 아닌, 그렇다고 지방에서 인구수가 많은 도시도 아닌 소도시에, 그것도 본인이 직접 안 정보가 아닌 남들이 알려준 정보에 혹해서 묻지마 투자를 한 것입니다. 그때 정말 혹해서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무엇일까요? 정말 하루아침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도시라도 가격이 몇천만 원 단위로 올라가며 주변에 내 가족이나 친구, 지인들이 몇천만 원씩 집값이 올랐다는 소리를 계속해서 듣다 보니 아, 지금이라도 부동산 투자를 해야 하나 하는 조급함 때문입니다. 특히 오늘의 주인공인 거제도의 한 그래프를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말도 안 되게 그래프가 상단으로 튀는 장면입니다. 이 그래프는 한국감정원에서 집계한 외지인 매매 추이 그래프입니다. 내지인은 거제도에 살고 있는 사람이, 서울인은 서울 사람이 거제도 아파트를 매수, 외지인은 서울, 거제도를 제외한 전국의 모든 사람이 거제도 아파트를 매수한 것을 그래프로 수치화한 것입니다. 이 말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거제도 아파트를 매수하려고 전국의 엄청난 투자자들이 구름처럼 몰려왔다는 뜻입니다. 서울에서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 이 먼 거리를 거제도 아파트를 매수하러 오겠다고 오고 심지어 버스를 대절해서 구름처럼 몰려와 거제도에 있는 아파트를 쓸어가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 거제도에서 조선소 대기업들과 인접한 곳과 중심인 지역의 아파트가 매수 타겟입니다. 당연히 아파트의 가격은 폭등하기 시작합니다. 삼성중공업 거제조선소, 대우조선해양 같은 조선소 양질의 일자리 외 수많은 일자리가 인접하며 거제도에서 학군, 인프라가 가장 좋은 곳에 있는 준신축인 이천십이 년식 거제 수월힐스테이트 삼십오 평이 이천이십 년 삼억에서 엄청난 투자자가 몰려온 이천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사억 이천육백을 찍었으며 브랜드가 일군 브랜드인 이천팔 년식 거제자이 삼십오 평이 이천이십 년 이억 팔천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최고가 사억 이천팔백으로 순식간에 폭등하였습니다. 이 당시에 거제도에 갑자기 많은 투자자들이 진입한 이유 무엇일까요? 첫째, 거제도의 인구수가 이십삼만 명 정도 되는데 인구수가 삼십만 명이 되는 소도시까지 가격이 너무 올라 그 미친 거제도까지 진입했을 것이다. 둘째, 당시 부동산 투자가 엄청난 열기를 띠고 있을 때 단톡방이나 특정 부동산 강사분들이 거제도가 저평가되었다는 소식을 전하며 그에 따른 투자자들의 대거 이동이 있었다입니다. 이때 당시 분위기는 투자를 안 하면 이상할 정도의 분위기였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려고 공부를 하고 그 지역에 가면 이미 가격이 너무 올라 늦었기 때문에 일단 전화로 계좌번호 알려달라고 하고 선입금 후 계약하러 내려가는, 심지어 공부도 하나도 안 하고 아예 모르는 지역인데 그냥 단톡방에서 부동산 강사가 찝어준 대로만 투자하고 당연히 오르겠지라는 어리석은 생각에 빠져 부동산 상승론을 맹신하는 사람들이 넘쳐나는 시기였습니다. 그 당시 경제가 어떻게 굴러가는지, 과거에도 이런 사례가 없었는지를 알지 못한 채 일상에서 살다 보니 그저 누구누구는 생판 모르는 그저 조선소로 유명하고 관광지로 유명한 거제도로 여행이 아니라 집을 사러 갔다가 왔는데 오천만 원 벌었다더라 이런 말에 사로잡혀 백만 원짜리 옷도 사기 무서워하는 평범한 사람들이 큰 수익을 낼 거란 기대감에 몇 천만 원 심지어 억대가 넘어가는 투자금을 자세히 알아보지도 공부하지도 않고 내가 모르는 소도시의 아파트를 매수한 것입니다. 이러한 투자자들의 착각을 산산이 부셔버린 결정적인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금리 인상입니다. 정정합니다. 금리의 가파른 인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미국발 금리 인상이 시작된 이래로 하루가 다르게 금리를 계속 올리기 시작합니다. 세계 최대 경제 강국 미국의 금리 인상은 대한민국의 경제에도 큰 타격으로 다가와 우리나라도 금리를 따라 올리게 되며 자본도 없이 저금리로 무리하게 빚내서 집을 산 사람들에게 큰 충격으로 오게 됩니다. 시간이 점점 지나며 최고점까지 찍었던 아파트들이 실거래가가 점점 하락을 기록하더니 특히 이런 소도시들은 전세가보다 매매가가 떨어지는 역전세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거제도로 진입했던 수많은 투자자들은 나의 자본을 가장 적게 투입하기 위해 집을 구매한 후 전세를 주는 갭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예를 들어 집값이 이억인데 전세 가격이 일억 오천이면 이억에 집을 먼저 사서 일억 오천에 세입자를 맞추면 내 투자금은 오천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금리가 폭등하고 시간이 지나 집값이 이억에서 일억 이천까지 떨어지면 전세 가격보다 삼천만 원이 떨어지게 되죠. 이 년 전세 계약이 끝난 세입자에게 일억 오천을 다시 돌려주면서 매도하면 손실이 팔천만 원이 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 번 더 전세를 재계약하거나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려고 해도 금리 인상은 매매 가격뿐만 아니라 전세 가격도 하락을 시켜 처음 전세 계약 일억 오천 대비 현재 전세 가격은 일억 이천입니다. 삼천만 원의 내 돈이 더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당장 물건을 팔아도 손실, 전세를 연장해도 손실, 심지어 이렇게 일억 이천에 파려고 해도 이 가격에 파려고 하는 경쟁자들이 엄청나게 많아 가격을 더 깎지 않고서는 팔기 쉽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이러한 충격적인 현실 두 번 다시 경험하고 싶지 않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부동산 경제 공부는 불장일 때 마음 조급해 하는 것이 아닌 누구도 관심 없을 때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아이엠에프, 서브프라임 경제위기가 오기 전에도 엄청난 경제, 부동산 버블이 있었는데 이번 코로나 사태 때도 비슷한 상황이었지만 평상시 아무 관심도 없다가 갑자기 맞이하게 된 현실 속에서 누군가와의 비교에서 뒤처지기 싫은 마음, 질투심, 부러움에 성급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에서도 부동산으로 돈을 번 사람들은 이천이십 년 불장에 성급히 투자를 진행한 사람이 아닌 그 이전부터 부동산이 하락장으로 얼어붙을 때부터 부동산, 돈, 경제 공부를 꾸준히 해오며 가장 좋은 입지들을 가장 거품이 없을 때 싸게 하나 하나씩 사모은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이천이십 년 상승장 때 집을 팔아 현금을 확보 후 버블이 사라지길 기다렸다가 다시 부동산 매입이나 투자가 가능해지면 하나 둘씩 모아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애초에 이런 소도시에 관심 없는 부동산 고수들은 현금을 차곡차곡 모으며 또 다른 부류의 부동산의 엄청난 고수들만이 소도시 같은 경우 가장 먼저 누구보다 빠르게 진입한 뒤 가장 빠르게 나와 수익을 거두며 그 수익이 실거래에 찍히면 그 입소문을 카톡방이나 부동산 강사들에게 전해들은 우리 일반인들이 뒤늦게 대거 진입했다가 하락장에 다같이 물려 빠져나오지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이죠. 이러한 교훈을 실제로 경험한 사람들은 물론 부동산은 끝났다라고 하며 부동산 하락론자가 되신 분들도 많으시며 반대로 이것을 교훈 삼아 두 번 다시는 소도시에는 투자하지 않겠다, 하락장에서 신중히 공부를 열심히 해서 다시 시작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당신이 부동산 절대 고수의 영역이 아니라면 하락장 때 경제 공부와 부동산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준비해 놓고 있다가 상승장이 임박했을 때 한 채씩 차곡차곡 매입하고 매도할 때 수익을 거두며 물건의 개수를 늘려감과 동시에 계속 입지나 지역이 상급지로 가게 한 후 상승장의 끝물 거품의 신호가 여러 발생되었다 싶을 경우 가장 쉬운 예로 부동산에 관심도 없는 회사나 친구들이 부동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거나 예능에 부동산 관련 주제가 많이 보인다면 그때는 매도하고 현금을 확보할 정도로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아직 시간은 많습니다. 오늘 이 거제도 사례가 앞으로 여러분의 부동산을 대하는 방향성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